어?
잡았어. 네가 잡은 듯?
약간 이런 느낌. 아, 가방이 너무 작구나. 아, 가방 있으면 겹치게. <laughs> 아, 이- 이거 있으면
<laughs> 엠비에스에스 두 개야.
이렇게
<laughs> 엠케이를 다 버리죠 선생님. 딴 데다가.
얘를 옆에다 버리고, 아, 좀 더 잘 보이게 해야 돼.
내 동자 그거 무, 무, 잘 못하는 애들 문제가 뭔지 알아? 너 보고 또 깜짝 놀라서 그냥 쏜다니까? 야, 뭐 열었다. 아래 이 층에 있는 상자였 듯?
아,
낀 거 같은데?
배가 아니라 육해본 거 같은데?
어, 육해부인 것 같아.
사람이면 삼 층 무조건 옴.
왔다.
맞다.
어, 의심 안 한다. 방책할 때까지 기다리자.
야, 나 쏠 거 같냐, 왜 이렇게?
아니야, 안 쏴, 안 쏴, 안 쏴. <laughs> 지나간다. 하나 더? 하나 더?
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얘네 유저야.
나왔어.
아, 얘네 유저인데? 아닌가?
유선데?
어, 유저라니까?
야, 디펜더야.
야, 한 명 코런데야.
아, 그거 너네 먹어. 난 괜찮아.
한 발도 못 맞춘 것 같아, 얘들아. 굉장히 수치스러워.
아, 맛있다.
야, 근데 얘네 왜 야투경 끼고 옴?
<laughs> 아, 근데 얘네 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얘네 왜 의심을 안 해? 진짜 존나 재밌네.
올라온다. 하나가 아니야.
어, 버섯 가방.
하나 더.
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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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지나갔다. 하나 잡았어. 하나 더. 둘 더인데? 하나 더 잡았어. 하나 더.
어머, 생각해줄게.
수류탄 있는 사람.
나 있어.
아.
중앙에 수류탄 좀.
알았어, 테라스 중앙폭 할게.
야야, 술탄 고향 고향. 도망가.
폭. 아, 씨발. 중앙에 폭. 아이씨, 왜 이렇게 안 나가?
나 다시 누웠다.
폭이?
누가 형원이 쏘는데?
Scav야, scav 밖에서 쏘는 거.
나 다시 누웠어.
쟤 몇 개야, 여기?
하나 더 있었거든? 죽었나?
아, 더 까볼게. 잘못 들어갔는데?
삼 인큐야 얘네?
어, 죽었다.
나이스.
뭐야? 아, 얘는 scav네.
이거
버섯 가방 별론데 얘 템?
뭐야? 얘 왜 벗, 어? 야, 선글라스에 내구도가 있는데? 아머 포인트, 아머 클래스 일.
새로, 새로 나온 선글라스 아니야?
어.
집 가져왔네.
어?
잡았어. 니가 잡은 듯?
밑으로 떨어짐.
테라스였어?
그러지.
너 테라스야?
너, 너 어디야, 요하나?
나나 그 주방 주방.
아.
수술 수술
중계, 중계, 중앙, 중앙.
오케이, 중계 폭 던질게. 중앙폭.
다리 부서졌다.
아, 씨발, 나 왜 이러냐 요새 폭. 중앙폭.
잡았는데? 외부 계단. 맞다, 외부 계단.
택시 쪽 외부.
수류탄?
쪽인 것 같은데?
외부. 지나갔어, 너? 잡았어, 하나? 못 잡았나? 잡았다, 하나. 하나 더.
같이 밀게.
온다. 가, 가려서 못 쏴.
야, 나 빠져야 돼.
잡았어.
맞다. 하나 더 있다 진짜로.
프로피탈. 나 마크방이야.
나한테 온다.
너 어딘데?
나 화장실. 나 편의점 화장실.
복도에 나오면 얘기해.
조명. 나 아직 안 나가고 있어. 아.
죽었어?
어.
잡았다.
됐다.
와우. 로딩 되게 잘했네.
뭐냐? 오우.
엠, 엠식스 있던데?
야, 얘 실력이구나.
오. 어?
오, 실릭.
어?
어, 얘가 나 죽이네.
시그 엠식스. 나 한 명 잡,
아, 얘도 잡았지.
나 한 명 잡았는데 누구 잡은 거지?
어, 많이 잡았네. 야, 너 먹어.
동주야, 고마워.
슈퍼워터가 슈퍼워터가 아니냐 이름이. 아니, 슈퍼워터라고 부르는 거구나 사람들이. 그냥 정제수.